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바이94입니다. 예, 제가 지금 칼날부리를 먹고 있는데 Q를 먼저 찍었죠. 제가 Q를 왜 찍었을까요? 바로 스카나가 이 습관이 문제입니다. 습관이 문제. 마이 맨날 알파밖에 안 찍다가 몸 100인 거죠.
아, 그냥 E W 찍어.
답이 없습니다. 일단은 Q를 찍은 김에 칼날부리를 먹어본 거고, 원래는 위에 3개를 먹고 아래를 내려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샤코도 이렇게 비에고를 괴롭혀주고 있고, 그러면은 나는 이렇게 이상하게 동선을 짠 김에 top을 갱을 가거나 상대팀 위쪽 캠프를 카정 들어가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순차적으로 돌게 됐습니다.
근데 얘 뭐 선마해? Q 선마였나?
그럼 뭐를 선마해야 되는지 모르는데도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어요. 일단 랭크 게임에서 만나신 분들 죄송합니다.
아,
자, top이 피가 별로 없어가지고 바로 다이브로 왔는데 보세요. 지금 미니언 3대 때리고 있죠. 이거 왜 때렸을까요? 마이가 습관화된 겁니다. 마이 패시브 쌓으려고. 그게 습관이 되어 있어요. 여러분들도 마이를 할 때는, 다이브를 칠 때는 이렇게 패시브를 쌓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두꺼이 먹겠죠? 하지만 안 먹네요. 그럼 바로 비에고한테 Q플.
아!
진짜 노답이죠.
아, 안 닿아요! 아, 짜증나!
안 다이는 건 네가 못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, 자, 바이 Q플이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놓고 타정을 쳐줬습니다. 왜냐? 지금 저기 top 쪽에 있는 멧돼지도 그렇고 우리 이 비에고도 그렇고 피도 없고 컨디션이 안 좋아요. 뚜벅뚜벅 걸으면 죽어버리면 됩니다. 잘 도망가네요. 이러면은 어쩔 수 없지만 이득.
아, 나 저 다 할 줄 알았어.
자, 아래 거 3캠 다 하고 바위게까지 먹었는데 욕먹제요. 그래서 욕 먹어줬습니다. 덕분에, 샤코 덕분에 잘 먹었네요.
돈 너무 많아. 아, 샤코. 샤코 뭔데?
바이를 너무 무시한 거예요. 1렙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. 보셨어요 방금? 뒤로 가는 척하고 거의 백 샷.
나 칼레비 마이야, 이씨. 아, 칼레비 마이랜다.
누가 먼저 맞을래?
어때? 바이 개 잘했지? 이거야. 바이 이렇게 하는 거야, 여러분들.
바이 한지 4판째거든요? 네.
사실 이것도 내가 먼저 들어가는 게 맞았지 않았었나 싶은데 제가 너무 늦었죠. 마이였으면 잡았습니다.
아, 까비.
그 비에고를 괴롭혀주고 있는 우리 샤코를 도와주러 같이 내려가야죠. Q charging 윙 조진 다음에 바로 세나한테 가주면 이제 세나 놀라가지고 바로 빤스런 할 수밖에 없죠. 이 bottom들이 지금 너무 심하게 라인을 밀고 있어요. 세나를 보면 물론 좋겠지만 탐켄치를 봐가지고 세나를 먹지 못하게끔 할라 했는데 잘 도망가네요. 하지만 탐켄치가 피가 없습니다. 이럴 땐 풀로 넘어가서 Q 날리고 평 E 날리면 죽습니다.
아,
너무 구려요, 바이. 너무 약해요.
이거 잡아주세요. 아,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, 궁 때문에 일부러 얘 봤던 건데.
잘 봤습니다.
근데 나 이제 슬슬 바이 손에 이거.
잘못 읽은 것 같은데. 다시 세나 봐주고 할라 했는데 아, 이거 좀 아쉬워 이거. 아, 탐켄치라서.
나이스.
자, 바로 비에고 봐주는데 비에고 궁판정 너무 좋죠. 하지만 비에고 궁판정보다 마이래. 마이가 자꾸 입에 붙습니다. 바이 궁이 더 좋죠. 그리고 저 따라가면서 저 심술 두꺼비, 저 두꺼비 잡긴 좀 어려워요. 하지만 저는 오브젝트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정글러잖아요.
너가 갈게.
오브젝트를 챙겨주겠습니다. 네, 혹시 모를까 렌즈도 지우고 항상 평, 평이, 평Q 이런 식으로 좀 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
근데 나 못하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?
바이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 판밖에 안 했지만 그래도 알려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평이, 평Q 그딴 식으로.
네, 밴됐습니다. 누가 또 제 마이 무서운 거 알고.
아무도 몰랐어요.
근데 나 이런 거 솔직히 잘 못하는데 이 정도면 나 굉장히 만족스러운데?
굉장히 만족스러워가지고 클라이브리 두 개밖에 안 치고 있죠. Q로. 답이 없습니다. 이 사람은 바이에 대한 재능이 없어요. 자꾸 Q를 저따구로 쓰는 거 보니 정말 재능이 없네요. 자, 샤코가 지금 살살 낚시하고 있었죠. 네, 바로 제가 낚여버렸습니다. 하지만 이거 원래 절대 여기 자꾸 bottom으로 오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 bottom으로 와죠.
아, 뭐야 이거.
죽었어요. 다음부터는 안 오려고요.
탐켄치 때문에 좀 어렵네요.
좀 어려운 거 알고 있었는데도 계속 갔던 내가 이상하죠.
이렇게 공감해달라고 하고.
저 팀이다. 이런 것도 Q플 따 하면 잡을 줄 알았더니 안 되네요.
아!
근데 바이 큐브 너무 어려운 것 같아.
아, 이거 Q플 너무 어려워.
놀아볼까?
아니, 방금 살짝 아랫던 해가지고 여기다 쓴 다음에 여기다 Q 딱 한 건데 안 되네. 아, 참.
누가 먼저
자, 이런 것도 바로 신드라부터 잡아주면은 솔직히 되거든요. 와, 이거 내가 더빙하면서 보고 있는데도 진짜 역겹다. <laughs> Q를 그냥 못 맞추는데? 이런 것도 짧은 Q, 짧은 Q 평, 2평 요딴 식으로. 뭔 말인지 알겠죠? 살짝 다시 돌았다가 벽 넘어섰다. 이게 바이가 너무 좋아요. 벽을 넘을 수 있다니까요. 챔피언이.
어때, 어때?
뭘 어때? 할 건 한 거지.
나 1인분 한 거 같은데 방금? 신드라 팔이 너무 길어. 신드라 팔이.
내 방식대로 해.
자, 요거 신드라 잘라 먹어야죠. 혼자선 절대 안 됩니다. 사일러스가 조만간 온다고, 네, 저기 지금 텔핑을 찍었네요. 자, 이제 가줍니다. 솔직히 이거 플래시 안 써도 됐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좀 어려워요. 이해 좀 해주세요. 자, 항상 정글러는 이 바위게를 쳐먹어놔야 돼요. 바위게를 쳐먹어야지 이 환하게 비춰집니다. 주변 시야가. 근데 이거 이 바위가 이거 효과 약간 좀 없애야 될 것 같긴 해. 하지만 이럴 때 이 신드라를 딱 잡아주면은 너무 개꿀이긴 하죠. 근데 좀 저거 아깝긴 해. 마이어스 잡았어.
아,
이렇게 정글 들어온 김에 무조건 먹고 가는 거는 국룰입니다. 이 정도는 먹어줘야 돼요. 상대팀이 와서 나 죽여버리면 끝이 나긴 하거든. 자, 용을 치고 있는데 이게 상대팀이 생각보다 팔이 길어요, 많이. 저 신드라 저 자식이 좀 약간 좀 빡센데 밑에 샤코 보이죠?
안 좋은 거 같은데요?
쟤 뭐하고 있는 거예요, 대체?
아, 우리 한타 너무 별로.
저 뭐 분신이세요?
뭐야 너.
전 분신이라 했습니다. 욕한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계속 이렇게 대치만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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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그러다 죽어버렸어, 저 샤코가. 그럼 어떡해? 용을 버리고 바로 jungling을 돌아야지. 저 용을 이제 깔끔하게 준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해야 돼요. 하지만 우리 팀이 주고 싶지가 않나 봐요. 그럼 어떡해? 나도 빨려야지. 돼지새끼 바로 Q 갈궈주고요.
이것 봐요. 바이가 궁을 쓰면은 그렇게 먹어가 버려요.
아, 진짜! 우리 한타는 안 될 듯?
너도 빨린 게 잘못인데?
켄치가 너무 없음. 아니, 내가 들어가봤자 탐켄치가 먹어버리면은 그냥 날아가는 것 같은데, 우리? 그냥 사이드 게임 돌려야 될 것 같은데?
자, 지금 저 야생 멧돼지가 혼자 먹고 있었죠, top을. 이런 거는 무조건 응징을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응징을 빨리 해줘야 돼요. 왜냐면 상대팀이 지금 미니맵 보세요. 텔 타고 이렇게 오고 있죠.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.
야, 이거!
신드라를 바로 이렇게 잡아주면은 너무 나이스하고, 자, 여기서 딱 봐야 돼요. 맵을 보면서.
이거!
지금 비에고가 붙을 수가 없게끔 제가 바로 이렇게 커팅해주는, 차단해주는 거죠. 너무 좋습니다. 자, 무슨 타임? 바론 타임. 하지만 바론은 못 갑니다.
아, 나 강타 없는데. 아, 씨.
개트롤이죠? 저 심술두꺼비 하나 신다고 강타 써버려가지고 바론을 못 가고 있어요.
강타가 없어, 강타가. 미안하다. 강타가 아까 여기 탐켄치 잡냐고 써버려가지고. 그랬으면 안 됐는데.
미안하다고 하면 받아줘야지. 아, 시야가 좀 잡혀 있습니다. 샤코가 밑에서 약간 좀 이상하게 각을 잡고 있는데 탐켄치 바로 나 도와주면서 궁으로 딱 해주고 해도 딱딱해요, 너무. 계속 상황을 보는 겁니다. 근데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. 지금 내가 너무 앞에 있어. 그럼 빼야죠. 이런 거 벽 넘어가 주고 못 넘네요.
어? 아, 탐켄치를 못 녹였어.
그거 녹일 수 있었으면 솔직히 다 바이예요. 야, 봤어요? 사일러스 슈퍼 플레이? 이런 거 바로 가줍니다. 항상 비에고를 봐줘야 돼요. 또 비에고는 나한테 벽을 느끼는 거지 이제. 자, 이제 이런 것도 이제 Q charging 한 다음에 바로 살짝. 자, 이번에는 강타를 쓰지 않았습니다. 바로는 먹어야 되니까요. 당장 바로 먹으러 가겠습니다.
아군이 잘해주지만 나도 내 역할은 하고 있어. 인정?
내가 인정할게. 아주 잘하고 있어. 솔직히 바이 몇 판 안 해봤는데 이 정도면은 잘하고 있는 거죠. 오버데스가 아니잖아요.
나도 내 역할은 하고 있어!
신났죠? 자, 언제나 아까처럼 계속 한타가 안 좋을 때는 잘라먹기를 좀 가봐야 된다. 잘라먹기. 여기 돼지가 한 마리 왔죠 또. 이 친구 문제가 많아요. 죽여버리면 됩니다.
살짝 뺐다가 다시 Q 타이밍 돌면은 이렇게 슝 하고 따라가주면 돼요.
아, 플래시 너무 당황스러워서 이상하게 썼어.
이거 너무 어려웠어요.
오버데스만 하지 말고 상대 비에고보다 딜만 좀만 더 넣자. 그게 내 역할이야.
이게 바로 1인분이라는 겁니다. 1인분.
난 그것만 하면 돼.
이 정도만 해주면은 솔직히 팀원들도 뭐라 하지 않아요.
다른 거 필요 없어. 나 그것만 하면 돼. 그게 내 역할이야.
또 벽 넘어가가지고 바에게 딱 먹어주고, 다시 또 원래 마이였으면은 지금쯤 바에게야. 지금쯤 바에게. 하지만 바이잖아. 바로바로 넘어와 준 다음에 이런 거 다 이제 잡아주면 됩니다. 이 궁판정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CC를 맞아도 안 밀려나가. 너무 좋아.
아하! 요거거든, 요거거든.
그냥 잡고 나서 기분 굉장히 좋아졌죠. 혹시나 위에나 딱 봐주고요. 자, 없으면은 이제 bottom.
이게 바로 딸깍이다, 딸깍. 딸깍.
아이고. 네, 모든 라인을 싹 다 밀었습니다. 정글 차이, 정글 차이. 또 살짝만 건드려주고 빤스런. 타워가 너무 앞에 있으니까 제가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이런 거 바로 2인 Q 딱.
와, 몰라, 몰라, 막 눌러. 야, 막 눌러. 예, <laughs> 이겼다.
고생했다.
야호, 요거거든.
여러분들, 제가 더빙으로 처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많이 부족할 겁니다. 자막도 없이 말만 해서. 근데 말주변도 그리 좋진 않아요. 이렇게 더빙하는 게 더 좋은지 아닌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